오,
야, 무슨 귀여운
돼지 얼굴이다.
이런다? 다 쥐잖아, 쥐가 원래 그래.
오, 박쥐. 오, 박쥐가 여기 떨어졌어. 오, 아직 살아있는데? 박쥐가 살았어.
사실 못 뒤집어서 그래, 자기 혼자 그치? 아기여서.
박쥐가 왜 떨어졌을까?
원래 아기를 뭐 아기잖아, 근데 이건.
배고프다는 걸까?
글쎄 말이야. 아니, 이게 아프니까 도와달라는 거지 않을까?
못 도와줘, 완전.
도와줘요?
밥으로 도와줘야지.
우리가 무슨 중국 사람도 아닌데?
예, 손 만지면 안 돼요, 박쥐는.
왜요? 왜요? 완전 길어.
아니, 더러운 건 아니고, 박쥐 깨끗해.
진짜 바이러스 있어.
아니야, 코로나 바이러스는 바퀴벌레한테 있어.
어우, 저 박쥐 발톱 봐봐.
진짜 날카로워.
날카롭지?
응.
응.
응. 아, 걸렸다! 나무에.
야, 근데 박쥐가 우는 것 같다, 야.
아니, 그 나무에 걸렸잖아, 저기 봐.
눈물이 난다 그러지 않니?
여기.
나무 막대기.
야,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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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나무 한번 봐봐. 나무는 뺄 수 있잖아.
불쌍하다. 오. 오. 조심해.
아, 겁쟁이하고 있나? 나 빼줄게. 기다려봐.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그거 빼지 마.
왜요?
응. 자, 얘를 어떻게 살려줄 수 있을까?
나무 막대기 이렇게 빼야죠.
그걸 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봐. 빼지 마세요.
I'm so scared. I'm so scared. It's a little bit cute, but the head is like pig.
자, 박쥐를 일단 나뭇잎으로 싸.
But I'm scared.
네?
가만히 있어봐. 나뭇잎으로 싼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얘를 감싸서 든다. 세 번째, 어디로 옮겨야 되나?
하늘로 옮겨야죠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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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라 그래.
던져버린다.
나무 막대기 걸렸으니까 그러죠.
날라 그래. 오, 오, 오. 그래, 그래, 그래. 날아갈라 그래.
손이 왜 저기, 손이 저.
손이 왜 이래요?
야, 빼줄게, 기다려.
지금 날지를 못하는 것 같아.
기다려.
아직 새끼니까 날지 못하는 거 아닐까? 아니,
야, 야, 그거
Take a picture.
뒤집어져 있어.
만지지 마, 만지지 마.
지원아, 만지지 말라면 만지지 마.
오, 만지지 말라 그랬는데요. 기다려봐.
근데 이게 배가 왜
자, 그러면, 자, 어디로 빼면 안 되지. 이렇게 해서 얘를,
이쪽에 나온이 많은데?
예. 자, 이동합니다. 선생님, 먼저 파세요.
가자, 얘들아.
파주세요.
This is a bat. Bat.
Lizard.
이거 도마뱀이 또 많은데?
Yeah.
도마뱀.
Bat.
Yeah.
Bat inside.
Bat.
Inside.
Oh,
Wow.
Where is the bat?
We catch a bat.
이걸로.
동비안!
어?
괜찮아.
이거 그런 거죠. 이거
왜냐면 거기는
이제 우리가 보고 싶을 때 볼 수 있겠다.
오케이, 여기 박쥐가 있네요.
그렇지 않냐?
우리 키우고 싶다. 안 돼. 코로나 바이러스 걸려.
아니, 여기서 키우면 되지, 여기서.
자, 오늘 저녁에 한번 다시 한번 와야 될 것 같아요.
밥을 줘야 되는 거예요. 밥은 뭐 줘요, 아빠?